자, 수급을 보시면은 십일월 내내 거의 조정 구간과 같았잖아요. 십, 시월에는 뭐 주가가 하락했지만 십일월엔 거의 고가놀이 하듯이 진행됐는데 보시면은 외인이 물량을 던지면 그대로 물량을 다 개인이 받습니다. 그렇죠? 그 전에도 물량을 던지면 그대로 받아요. 물량을 던지면 그대로 받습니다. 거의 반대로 일어나고 있죠. 이건 왜냐하면은 외인들은 보통 주가를 긁어 올리면서 매수를 하지만 우리들은 아래쪽에 체결을 걸어놓기 때문에 이게 달라, 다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수익을 더 극대화하려면 이들은 투자금이 많기 때문에 기세 좋게 올라가는 추세선을 보면서 확인하면서 계속 매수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는 주가가 내려가면 줍기 바쁘죠. 근데 우리가 일부분만 이 외인과 기관을 따라서 등에 타고 올라가면 수익을 더 극대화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지금 외인들은 이 물량 테스트를 하는 겁니다. 자, 물량을 던지면 개인들이 받아낼 수 있는지 테스트하면서 자, 주가를 끌어올리려고 준비를 하는 거죠. 결국은 개인들이 이 주가를 조정하거나, 아, 조정하거나 하락시키면서 횡보하면서 이렇게 흔들기를 하면은 물량을 던지거든요. 패닉셀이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개인들이 물량을 던지면 그때 그 물량을 외인과 기관이 받아서 저렴한 가격에 받아서 다시 매집한 후에 주가를 끌어올릴 확률이 큽니다. 그래서 지금과 같은 이 주가 조정은 끝이 아니라 이 보 전진을 위한 일 보 후퇴로 보셔야 돼요. 자, 그리고 또 수급을 보시면은 개인들이 이렇게 물량을 내놓으면 또 외인들이 받아갑니다. 자, 어제 십이월 삼일에도 십오만 주를 닫고, 자, 오늘도 오천 주를 매수했죠. 이런 식으로 우리가 잘 모르게 우리가 매도하는 물량을 계속적으로 이들이 담고 있다는 겁니다. 계속적으로 매도 물량을 단기적으로 주가를 흔들면서, 어, 받아가는 거죠. 그래서 겁먹은 개인들이 물량을 아주 싼 값에, 싼 값에 받아 내놓으면 그걸 받아 먹으려는 아주 전형적인 개미 털기 구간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럴 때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은 결국은 멘탈이 털려서 물량 뺏기고 나중에 땅을 치고 후회하게 되시는 거죠. 세력이 흔들 때 우리는 그 흔들림을 중심을, 흔들림을 이용해서 활용해서 그 중심을 잡고, 어, 계셔야 돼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차트를 봅니다. 어, 제가 좋아하는 정말 알에스아이. 자, 지금 오십 부근을 왔다 갔다 하고 있죠. 기술적으로 보면 주가가 쉬지 않고 계속 오르기만 하면 너무 위험하거든요. 그래서 잠시 자, 숨고르기를 하는 과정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주가가 끊임없이 올라왔던 이 칠월 저점에서부터 유월 구일 요때부터 쭉 올라왔던 이 구간, 이 구간 있죠. 어, 만 천구백십 원부터, 아, 만 이천삼백구십 원 요때, 요때 저점부터 쭉 올라오는 구간에도 자, 여전히 주가는 어때요? 자, N자형 파동을 그리면서 올라옵니다. 음.
자, 주가는 항상 일직선으로 오르기만 하지는 않아요. 어떤 종목도 일직선으로 오르기만 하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눌림목, 더 깊은 눌림목, N자형 파동에서 더 깊은 이 눌림목 구간을 이용하면, 활용하면 자, 수익을 훨씬 극대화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바로 여기서 공포를 느낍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서 자, 패닉셀을 유도하게 되는 거죠. 개인들의 물량이 나올 때마다 다시금 물량을 담아서 외인들이 주가를 올릴 준비를 하고 있다. 즉 지금 이 구간은 자, 과열을 시키는 이전의 구간과 마찬가지로 자, 과열을 죄송해요. 자, 과열을 시키고 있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열기를 식히고 있는 과정. 그래서 지금 에너지를 응축하고 있는 과정이라는 거예요. 자, 이평선을 보시면 이십일선, 육십일선, 백이십일선이 자, 든든히 이십일선은 벗어났네요. 자, 육십일선, 백이십일선이 든든히 받쳐주고 있습니다. 지지 역할을 하고 있어요. 지금 이 차트는 절대 끝난 게 아니고 조정을 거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당장 내일 그리고 다음 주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무턱대고 몰빵 절대 안 됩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자, 분할 매수 그리고 비중 조절이 생명이에요. 만약에 본인이 좀 공격적인 투자자라면 지금 이 구간, 자, 이만 팔천팔백 원 이 구간에서도 자, 충분히 일 차 매수 할 수 있는 아주 매력적인 구간이에요. 자, 세력이 만들어 온 지지 라인이잖아요. 요 지지 라인. 그래서 여기서 일 차로 물량을 좀 담아 보시고 만약 세력들이 한 번 더 겁을 준다고 해도 자, 그때 또 이 차, 이 차 매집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자, 이만 칠천 원 아래까지 가지 않는다면 이 구간에서 자, 눌림목 매매 이 차 매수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나는 좀 불안하다. 자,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주가가 다시 한번 고개를 좀 드는 노란색 이십일선, 자, 이십일선, 이 주가가 이십일선 위로 안착하고 자, 빨간 양봉이 한 이틀, 삼 일 정도 나오면 어, 추세선 확인하고 좀 더 고개를 들 때 이때 확인하고 들어가셔도 늦지 않습니다. 물론 추세선의 이 기울기는 매일 달라지겠죠. 양봉이 뜨는 걸 확인하고 확인 매매 전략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아, 장중에 위아래로 주가가 근데 막 움직이면 호가창 뜨고 프로그램 매매 돌아가고 이러면 진짜 머리 하얘지고 손이 뭐, 아, 왔다 갔다 하실 거예요. 그리고 주가가 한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이런 식으로 계속 계속 빠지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시나리오와 방향성을 알고 있다고 해도 막상 장중에 여러분이 혼자 대응하시기에는 너무 떨리실 거예요. 힘드시겠죠. 판단이 안 되시겠죠. 그래서 분봉 차트를 보고 있다면 하루에도 몇 번씩이나 등락을 반복하는데 이게 심신의 안정을 찾기는 어려우실 거예요. 그래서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자, 혼자 하시기 힘든 시장입니다. 그럼 혼자 하시다가 실수하지 마시고요. 자, 위에 번호로 연락을 주세요. 자, 일동제약의 일동 두 글자만 주시면 제가 답변 드릴게요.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어, 문자 주시면은 제가 물리시지 않게끔 여러분들 저점에서 다시 한번 매수 진행하고 또 신규 매수가 가능하시게끔 매수 타이밍 여기서 사라, 여기서 팔아라 다 알려드릴게요. 제가 왜 이렇게까지 하냐면 저도 정말 빚 때문에 주식 빚으로 너무 힘들었던 시간을 보냈고 그때 정말 도와주는 사람 하나도 없어서 너무 힘들었거든요. 근데 그 뒤에 이제 마이너스 통장 보면서 정신 차리고 열심히 공부해서 어, 이 자리에 오게 됐고 저는 수익 충분히 냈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다른 분들은 이렇게 시행착오 안 겪으셨으면 좋겠어서 유튜브 찍으면서 채널도 성장시키고 이 구독자 수 늘리는 게 정말 재밌거든요. 그러니까 저만의 이제 밤새도록 어, 공부해서 저만의 재무제표 뜯어보고 저만의 이제 승리 공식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수익 확실히 낼 수 있습니다. 시스템으로 하셔야 돼요. 많은 분이 투자를 도박처럼 생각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우리가 정확한 시스템을 갖고 하면은 기준을 갖고 진행을 하시면 어, 훨씬 더 큰 수익을 내실 수 있어요. 자, 일명 파동 매매라고 하죠. 주가는 언제나 일직선으로 상승, 상승, 상승만 하진 않기 때문에 우리가 상승과 하락, 상승과 하락, 상승과 하락을 적절히 활용하시면 이 저점에서 담고 고점에서 팔고 쉽잖아요. 근데 자, 이게 돈이 바로 됩니다. 이 방법을 활용하시면 자, 한 번에 파동에 한 삼 퍼센트 먹는다고 치면 남들이 자, 이 종목 쭉 운영했을 때 삼 퍼센트 벌 때 우리는 자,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으로 전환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남들이 십 퍼센트 번다고 하면은 자, 삼십 퍼센트 이상이 되는 거겠죠. 자, 수익 훨씬 극대화하실 수 있으니까 제가 신호 드리면은 그때 매매 하셔도 충분히 수익이 나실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저한테 연락 주시는 분들은 제가 선물 종목도 소개해 드릴게요. 네, 오랫동안 매집이 이루어졌고 곧 상승이 임박한, 어, 종목이에요. 야, 종목 소개도 받고 싶으시면은 자, 일동 종목명과 선물 함께 보내주시면은 여러분 다른 종목 하나 더 꾸려가시면서 작은 수요, 어, 투자금으로도 큰 수익 내실 수 있는 종목 소개해 드릴게요. 자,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아, 저한테 꼭 필요한 구독과 좋아요 꼭꼭 한 번씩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어, 일동제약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수익을 책임질 주선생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걱정하고 계신 일동제약, 우리가 차트 보고 또 수급도 보면서 앞으로 어떻게 대응하시면 좋을지 확인을 좀 해드릴게요. 일동제약 오늘 주가 이만 팔천팔백 원 영 점 삼오 퍼센트 빠졌고 이전 구 점 구오, 구월 이십구일에 삼만 사천칠백 원에서 좀 내려오는 듯한 이런 움직임, 자, 조정의 구간에 들어왔습니다.
아무래도 하락이 나오다가 조정이 나왔다 뭐 이러기 때문에 주주분들이 심리적으로 흔들리실 수밖에 없을 거예요. 하지만 이런 지금 하락과 같이 보이는 이 조정 구간 절대 구조적인 문제가 안 있는 게 아니죠. 자, 오늘 체크해보면 그 이유가 명확해지실 겁니다. 당일 매매 현황을 좀 보시면은 모건스탠리 시티그룹 매수, 어, 상위권에 있고요. 제이피 모간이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개인의 매수대 기간과 외인의 매도로 좀 보여지고 있는데 이 프로그램 매도만, 어, 얼마예요? 자, 육천 주 가까이 나오면서 하락이 좀 나온 거예요. 근데 이게 자 수급 이탈인지 이탈이지 뭐 기업의 문제는 아니라는 거죠. 지금 가장 위험한 행동은 우리가 자, 손절을 하는 겁니다. 주변 분위기나 이런 댓글 커뮤니티 보고 흔들려서 비이성적으로 손절 버튼 누르는 게 가장 위험합니다. 일동제약은 원래부터 변동성이 좀 큰 종목이고 바이오 섹터 전체 모멘텀도 여전히 살아있는 상황인데 특히 지금 이 구간 매물대가 워낙에 두텁게 쌓여 있어서 이 심리적으로 어, 우리가 흔들릴 이유가 전혀 없다는 겁니다. 차트에서 기억해 두셔야 될 구간은 딱 두 군데가 있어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보시면은 자, 이만 칠천 원 박스 매물권 여기서 무너지지 않으면 이 여기 요 지지선, 저항선 이 사이에서 무너지지 않으면 자, 추세가 꺾였다고 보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육십일 선 위에서 자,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가가 내려오는 듯 하지만 거의 육십일 선을 계속적으로 지켜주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의 조정은 정상적인 매물 소화의 과정이다. 그럼 우리가 언제까지 들고 가셔야 되냐? 자, 이 지지선 시나리오는 음, 저는 한 이만 칠천 원 정도 보고 있어요. 자, 장중 변동이 있으면은 이만 팔천, 구천 원 정도까지 회복을 할 경우에, 이만 구천 원까지 회복할 경우에 우리가 자, 삼만 원대까지는 무난하게 계속, 어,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반등 시그널 확정이라고 보고 있어요. 내일 아무래도 그 갈림길에 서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 삼만 이천 원 초반대로 보고 있어요. 자, 손절 라인은 육십일 선 종가 이탈 시에 비중 조절은 필요합니다. 우리는 공포로 던질 게 아니라 기술적으로 자, 데이터를 근거로 해서 자, 판단을 하셔야만 해요. 일동제약 돈을 벌려면 이 두 가지 꼭 아셔야 합니다. 자, 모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불안한 거예요. 하루하루 차트 움직일 때마다 불안한 이유는 이게 도대체 어디가 지지인지 어디가 반등의 기준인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기준이 생기면 심리가 흔들리지 않아요.
자, 기준선을, 지지선을 반드시 잡아두시고 반등 목표가를 설정해 놓으시면 자, 손절 라인까지도 우리가 아, 생각을 해볼 수 있다는 겁니다. 전혀 흔들리실 필요가 없어요. 자, 주가가 흔들려도 마음만 흔들리지 않는다면 자, 충분히 끌고 가실 수 있는 종목이에요. 자, 오늘의 이 하락 그리고 이 며칠간의 조정과 같은 이 흐름 절대 신경 쓰실 필요가 없다는 거죠. 지금의 하락은 기업의 악재는 전혀 없습니다. 단지, 단지 자, 수급의 문제예요. 수급. 우리가 그래서 이만 칠천 원 라인에서 자, 이만 칠천 원. 자, 이만 칠천 원 라인에서 박스권 핵심 지지대를 꼭 보면요. 자, 육십일선을 지키는지, 그러면 보유 여부를, 보유를 하시는 게 훨씬 낫고요. 자, 바이오 섹터 전체적으로 지금 살아있고 이 신약에 대한 기대감이 저, 여전히 유효하기 때문에 우리가 공포에 손절하실 필요가 전혀 없다는 거죠. 자, 시나리오를 기반으로 해서 우리가 대응을 꼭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삼만 이천 원 반등 구간 꼭 체크하면서 진행할 겁니다. 여러분, 일동제약 전혀 불안해하실 필요 없습니다. 음, 돈은 아는 만큼 따라옵니다. 모른다면, 모른다면 흔들릴 수밖에 없겠죠. 잠시 수급을 보시겠습니다.